이제 애플 WWDC 23 행사가 끝났고 이번 행사를 통해서 올 하반기부터 애플 device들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애플 OS들이 공개되었습니다. 이제는 올 하반기 이러한 OS들이 반영되는 애플의 새로운 device들에 대한 유저분들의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폰 15 한국 출시일 그리고 아이폰 15 프로 6가지 변화라는 주제로 최근 나온 루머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차차차참 아이폰 관련 할인 정보 및 실시간 물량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한 번씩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폰 15 한국 출시일 일정이 더욱 많은 관심을 받는 루머가 있는데요. 바로 이 일정에 맞춰서 애플페이 서비스에 새로운 카드사들이 추가되고 그리고 많은 유저분들이 원하고 있는 교통카드 서비스가 추가될 것이라는 루머가 나왔습니다. 물론 아직은 루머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이 모델의 국내 수요 증가에 영향을 줄 이슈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과연 올해 출시되는 아이폰 15 프로 모델에는 어떤 변화가 적용될까요? 현재 시장에서 예상하고 있는 변화는 크게 6가지입니다. 먼저 위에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디스플레이 베젤이 상당 부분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라이트닝 포트가 아닌 USB-C 포트가 적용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변화는 버튼의 디자인이 변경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Solid state 버튼은 적용되지 않지만 진동 전환 레버가 버튼 형태로 변경되고 이 버튼이 마치 애플워치 울트라 모델의 액션 버튼처럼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게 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볼륨 버튼이 분리되어 있는 형태가 아니라 연결되어 있는 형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폰 15 프로 맥스 모델의 경우 잠망경 카메라가 탑재되어 망원 카메라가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5에서 6배 줌이 제공될 것이라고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칩이 적용되기 때문에 ISP 엔진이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보이며 새로운 근접 카메라 센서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이폰 15 시리즈에 다양한 변화가 적용되면서 일부 채널에서는 이 라인업의 가격이 소폭 증가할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리즈에 대한 수요가 상당할 것이라는 전망도 함께 나왔는데요. 현재 시장에서는 2억 3,500만에서 2억 4천만 대 수준을 출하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차차차참 아이폰 관련 할인 정보 및 실시간 물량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한 번씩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